난 급식 시간을 손꼽아 기다리는 학생이었다. 그렇지만 맛있는 메뉴만 좋아하는. 우리 고등학교엔 흔하지 않은 메뉴들이 있었는데 김밥볶음밥, 김치떡볶이가 예로 있다. 들어는 봤나? 이 메뉴들을 난 원치 않게 많이 먹게 된다. 바야흐로 고등학교 삼 학년 열아홉 살 때 누군가를 만나게 됐는데 그건 바로 급식을 배부해주시는 아주머니였다. 여느 때와 다름없는 날 급식 시간이 되어 급식실로 갔다. 그런데 새로운 얼굴의 아주머니께서 계셨고 난 밝게 인사를 드렸다. 이때부터였을까? 아주머니의 나를 향한 애정이? 그날 이후 나의 이름, 성격, 반, 좋아하는 메뉴, 꿈 모든 것을 꿰뚫으셨고 아주머니께서 배부해주시는 음식은 차별적으로 내가 많이 받게 되었다. 예를 들면 김치떡볶이. 밥을 먹고 있으면 말을 걸어주셨고 초코쿠키가 나오는 날이면 하나씩 더 챙겨주셨다. 양말 두 켤레를 앞치마에 꽁꽁 숨겨 쏜살같이 선물이라고 나에게 주셨다. 나를 닮은 캐릭터가 그려져서 사셨다고 한다. 난 여기서 얻은 교훈이 있다. 눈 마주침, 밝은 미소, 인사는 큰 힘을 발휘한다는 것이다. 누군가를 봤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인사를 건넬 줄 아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단 한 번의 인사가 상대방의 이미지와 호감도에 크게 기여한다고 생각했다. 난 왜 내가 그렇게 예쁨을 받았을까 하고 고민해봤지만 난 아무것도 한 게 없었고 단지 밝게 인사를 건넸을 뿐이었다. 그에 비해 나에게 돌아오는 사랑은 매우 컸다. 결국 수능 전까지 아주머니께선 나에게 무한한 응원을 해주셨고 지금도 연락을 하며 지낸다. 결론은 우리 모두 인사를 하자. 어떤 선물 같은 사람이 찾아올지 그 누구도 모른다.